김종명 사무총장님 나와서 광고 말씀이 있겠습니다.
광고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한 교회학교 예배와 공과 콘텐츠 출간 기념 감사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배와 공과 콘텐츠 출간하기까지 오랫동안 정책과 비전을 품으시고 뿐만 아니라 재정적으로 전폭적으로 지원해 주신 우리 총회장님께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출간 기념 감사 예배에 순서를 맡아주신 정영 총장을 비롯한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특히 예장합동 총회장이신 우리 소강석 목사님 바쁘신 일정 가운데서도 오셔서 우리 총회 출간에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총회 목사님들 코로나19의 어려운 가운데서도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저희 2층에는 46분 좌석을 배정하고요. 현재 또 지하 1층에도 한 30여 분의 목사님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저희 출간을 기념하며 감사함으로 교단에서는 합동의 소강석 총회장님 하안을 보내주셨고요. 통합의 신정훈 총회장님 보내주셨고요. 기독교 하나님의 성회 이영훈 총회장님 보내주셨고요. 고신의 박영호 총회장님 보내주셨습니다. 연합단체에서는 한국교회 총연합회 대표이사신 김태영 목사님, 이재용 목사님, 문수성 목사님 보내주셨습니다. 언론은 CTS 강경철 회장님, CBS 황영직 대표이사님, 굿TV의 김명전 대표이사님, 국민일보의 변재운 대표이사님 보내주셨습니다. 교회적으로는 영안교회 양병희 증경 총장님 보내주셨고요. 한국중앙교회 임석수 목사님 보내주셨고요. 특별히 다음 세대 위원장이신 중앙중앙교회 박응수 목사님께서 축하의 하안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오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기 총회 회관만 오신 것이 아니고 지금 줌으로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줌으로도 많은 우리 목사님들이 참여하고 계셔서 또 축하하고 계셔서 여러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제 우리 총회장님, 장정인 총회장님 나오셔서 축도하심으로 1부 감사 예배는 마치고 이어서 바로 2부 출간 기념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삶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내주 충만하심이 다음 세대의 부흥을 위해서, 교회 주일학교의 발전을 위해서 예배와 공과 콘텐츠를 이렇게 출간 기념 예배를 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주의 종들의 머리 위에 또한 우리 백석총회와 백석학원과 우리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이어서 바로 2부.